자, 맨날 뭐 띠별운세만 하고 그러고 조회수는 그런 건 무지하게 나와. 참 영상들을 보면 정말 필요한 영상들이 많은데 그런 거는 참고를 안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밤 도깨비 카페라는 곳을 신인왕이라고 영특영석이라고 어떤 채널이 있어요. 우연하게 태국도령님 채널에 갔다 거기에 링크 걸려져 있는 곳을 보고 넘어가 봤더니 참 희한한 친구가 그 영상을 만드는데 영상 내용을 봤어요. 보다 보니까 옳은 말만 합디다. 어찌되었든 아는 사람들 보면 안면 있는 사람 있는 제자도 있을 것이고 또한 저도 제보를 예전에는 4년 전부터 엄청 많이 들었었죠. 그 내용들도 있고 정말로 보면 기함할 정도로 무당이 그러면 안 되는 경우도 많고요. 물론 영신암한테 불만이 있는 사람도 있겠죠. 있으면 와서 얘기하시고 하세요. 올리세요. 호불호는 있습니다. 점사가 틀렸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4대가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점사 잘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사기는 안 친다는 거지. 사기라는 말을 하면은 법으로 걸고 고소해갖고 벌금 때리고 그렇디다. 근데 사기치는 사람한테 사기친다 그러지 사기치는 사람한테 뭐라고 합니까? 아니 우리가 흔한 말로 어디 가서 내가 아는 사람이 어디 가서 사기당했어. 너 왜 사기당했어 이러지. 너 가서 돈 보시하고 왔니 이렇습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하다 하다 보니 카페 가입 한번 해보세요. 무당들. 무당들 그 밤도깨비 카페 가입해봐. 처음에 영신암이 유튜브에 무당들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제가 처음부터 했겠습니까? 저도 유튜버 찍을 때는 대단한 각오로 그냥 내가 아는 상식들을 알려드리고 그냥 얘기하고 서로 공유하려고 저는 했던 거예요. 그런데 상담을 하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의 애환, 수많은 사람들이 내가 뭐라고 와갖고 스트레스가 쌓여갖고요. 정말 스트레스 받습니다. 새벽 2시, 3시도 문자 예의도 없어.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혼나야 돼. 오죽하면 제가 유튜브에서 몇 번 말합니까? 새벽에 제발 좀 문자 톡하지 마세요. 상담을 하다 보면요. 정말로 법만 아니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정말 힘들었어요, 저. 그러다가 어떤 대도한 거 영상 하나 찍어갖고 걔 주적 같죠? 그 벌금 물었습니다. 또 어떤 방송에서 지네들이 마치 지네들이 찍는 그 방송 무당들만 오리지널 무당인 거 마냥 해갖고 그것 영상 올려갖고 결론은 저희 신당 와갖고 서로 삼자대면하고 그런 난리도 났었죠. 각설하고요. 죄를 안 지면 그러한 영상들이 왜 나오겠습니까? 죄를 안 지면 그러한 카페가 왜 탄생을 했겠냐고요. 그런데 그 양반이 얼마나 바쁘신 양반이 얼마나 힘든 얘기들을 듣고 오면 맨 무당으로서 어떤 조언을 주고 문복을 해야 되는데 맨 그런 소리만 들으니까 아유, 화 안 나겠어요? 그냥 격려 차원에서 만들어 놓은 카페야. 그분이 활동을 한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남이 지네 집 신상 뭐 조사해봐라. 난리는 개난리 났을걸. 그랬다 그래갖고 조사를 해. 지금은 그거를 카페지기가 태국도령님이세요. 예. 태국도령님이 카페지기시고 신인왕님은 운영자도 아니고 그 사람 무당 박수도 아니에요. 일반인이야, 일반인. 아니 무당이 나서서 무당들은 무당이 알거든. 사기쳤는지 저게 사기인지 아닌지 정도는. 그런데 일반인이 나서서 그걸 하는데 그 일반인한테 무당들이 고소하더라고. 근데 고소하는 내용이 현실적 지시. 아주 용어도 모르겠어. 사실을 얘기했다고 그것도 고소가 됩디다. 참 대단한 법이 우리나라 법. 아유 진짜 좀 릴렉스 좀 할게요. 예. 법이 참 아이고 이뻐 법이야. 하기야 뭐 변호사님들은 무당이 수임료 주니까 그거 벌어 쳐 다 뭐 드셔도 되고 뭐 아니든 뭐 지네끼리 하든 말든 나랑 상관없어요. 예. 그런데 어찌되었든 일반인이 오죽하면 그런 걸 했겠어요. 그 사람한테 뭐 그 사람은 집 주소도 뭐 이런 거 오픈도 안 해요. 그 사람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그런데 그런 사람을 갖다가 박수도 만들었다, 무당도 만들었다. 그 사람을 희한하게들 보대. 제가 그 사람이 올린 영상을 처음부터 시간 쪼개서 한번 다 봐봤어요. 봤더니 내가 아는 내용도 많습니다. 정말 들은 소리도 있고. 그러면 그 들은 소리에 물론 카더라는 건 안 좋습니다. 하지만 아는 사람도 있지 않을 건 않겠어요? 제 지인도. 그 지인이 저한테 설레발을 까고 거짓말을 했겠냐고, 개구라 쌍구라를 찾겠냐고. 그건 아니지. 사실적으로 또 그 제자 하는 짓거리를 내가 아는 사람인데 그런 유의 그런 짓거리를 하는 제자라고 내가 분명히 안단 말이야. 그러면 그건 일맥상통하잖아. 그게 어떻게 없는 사실이야. 그렇잖아요? 그랬다 해서 거기에 글 올리는 사람들 보면 일반인이 많아요. 근데 일반인들도 있잖아요. 그런 일반인 아니에요. 무당들한테 가서 점사 보고 당하고 하도 밟힐 대로 다 밟힌 내용들이야. 내용들을 보다 보면 다 무당들한테 들은 거지 일반인이 듣지 않은 이야기를 어떻게 합니까? 누구한테 들은 걸 옮겨서 말을 전하겠어요? 다 지들이 가서 점사 보고 당한 것들 쓴 거야. 그 내용들을 내가 한번 새벽에 이러고 봤어. 제가 카페 상주를 하고 있거든요. 읽다 보면 천불 터지는데 이거는 무당 입에서 나오지 않은 얘기가 아니에요. 일반인이 그런 내용을 어떻게 알겠어요? 당신들이 여보샤! 이런 당신들이 했으니까 그 일반인이 그런 내용을 알고 그런 언어를 아는 거야. 일반인이 그런 걸 어떻게 알아? 어? 직접 듣지 않고서는. 너무 기가 막혀. 너무 기가 막혀. 당신들 무당들 니들도 가서 가입해갖고 한번 봐봐. 내 후기가 있나 없나 눈팅만 하지 말고. 눈팅한다 그래서 뭐 눈팅하면 뭐 기분 금방 막 이렇게 우락부락한 게 조용해지니? 승질 팍팍 긁잖아. 어?
야, 사람이면 어떻게 그런 금수만도 못한 짓거리라고 사니? 어? 아니 지들이 한 거 그거 좀 까벌렸다고 고소장이나 팍팍 날렸었고, 난 니네들 있잖아. 그런 짓거리에서 번 돈 있지? 어? 굿띠고 아무것도 아닌 거 갖고 돈 벌어 처먹은 거 나라에 기여 좀 했으면 좋겠어. 너희들이 제발 고소 좀 받았으면 좋겠다. 어? 정말로 지네들이 묵관하고 묵시하고 그냥 넘어가 준 거 그것도 죄야. 내가 볼 때는 어떻게 사실적 지식 그것만 죄가 되고 그냥 넘어가지고 촬영해주고 그냥 그래 아는 사람이니까 봐주고, 응? 아이고, 공산주의 국가도 아니고. 그리고 무당이 무슨 벼슬입니까? 어? 당신들 무슨 프로필 만드는 것도 웃겨 죽겠어. 그거 한번 찍는데 돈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이지. 그냥 그렇다고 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돈도 없어갖고 돈 빌려달라는 것 안 빌려줬더니 그게 아이고. 아니 신자 손들을 내면 그렇게 집 사고 뭐하니? 예, 그 시간에 기도해. 궁뎅이 팍팍 흔들고 돌아다니지 말고. 어? 아무리 그래도 해도 해도 너무해. 당신들 가입해서 한번 봐봐. 그 사람들 애안을 한번 보라고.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만약에 당신 가족들이 당했다고 생각해봐. 그게 가만히 있었겠어 당신들은. 제발 좀 마녀사냥 뭐 도마 위에 올린 그거는 당해도 싸게 그런 짓거리를 했더만. 어? 그런 짓거리를 해놓고 뭘 잘했다고 가만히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사죄도 천찮은 판국에 큰 소리들을 치는지 난 이해가 안 가. 솔직히 당신들 옛날 옛적에 처음에 무당됐을 때 그 초심을 한번 생각해봐. 어? 당신들도 사기꾼 무당도 욕했잖아. 나는 절대 저렇게 가지 않겠다고 했어. 그러한 사람들이 당신들 지금에 와서는 어떤 상황이야. 월세 살다가 구식해갖고 돈 모아서 집 하나 없는 사람도 있어. 외제차 끌고 다니라고 신령님 모실 그런 터전은 돈 주고 안 사고 명품 백에 외제차에 그거 끌고 다니느라고. 참 그러다가 훅 간다. 한번 훅 가. 점사가 안 나오니까 핸드폰으로 무슨 앱인가 뭔가 깔아갖고 넣고 전보지. 또 그러다 모르니까 뭐 역학철학 무슨 타로 이런 거 뭐 해갖고 또 어플 깔고 타로 배우러 다니지. 그림 그리러 다니고 하다 하다 별짓을 다 해요. 어? 무당이 해야 될 짓은 그러한 짓거리가 아니야. 점 못 봤단 소리 후기가 올라오더라도 못 본 거 그냥 아 내가 이런 부분이 저분하고 안 봤구나. 물론 때로는 억울할 때가 있어. 서로 얘기가 안 통하고 상대 성향 성격이 틀려서 나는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그거 딱 무시하는 손님 왔을 땐 나도 그 사람 별로 달갑지가 않아. 하지만요, 무당집에는 점 보러 가는 거지 굿하러 가는 거 아니에요. 그 또한 마찬가지예요. 필요한 경우에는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빈번하게 뭐 톡하면 아주 피부정에 낙태에 아주 당신들도 가입해서 한번 보라고. 그게 점인가? 애 뛰지도 않았는데 뛰었다 그러고, 아니면 이제 그게 말이 안 되니까 엄마가 뛰었다 그러고, 이제 엄마도 하니까 안 되니까 할머니가 뛰었다 그래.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어디서 아무 말 대잔치를 그렇게 막 하니? 여보셔 무당님들 그냥 가입해서 한번 봐봐. 후기를 한번 봐봐. 응? 네 얘기고 내 얘기를 떠나서 그냥 제3자의 눈으로 한번 그 글을 한번 보라고. 열이 안 받게 생겼나? 어? 그게 점사라고 그 점사라고 그 점을 보니 툭하면 목신에 흙에 동토에, 어? 나 진짜 왜 쪽팔려? 어? 우리 보리 이 보리 봐도 못한, 어? 점사가 어디냐고. 보리는 똑똑해. 손 그러면 손 줘. 코 그러면 코 줘. 알아? 부위 그러면 부위. 부위 그럼 부위. 얼굴 딱 들이대. 코 봤냐? 손. 하여튼 이 정도는 돼야지. 어? 하물면 저 세계 점 하나 딱 찍고 무당으로서 탄생해놓고 만신문주가 돼갖고 툭하면 만신자는 써나. 코 하지 마. 코 아니야. 만신자는 쓰면 너무 지집애가 알았어. 뭐 만신자는 쓰면서 왜 그러냐고 왜. 어? 무당이 무당 같아야지. 그냥 접으세요. 그걸 점사라고. 아이고, 그걸 점사라고 내뱉습니까? 에휴. 하여튼 너무너무 화가 나요. 내가 진작에 그냥 그놈의 방도 뺏길까 뺄까. 내가 이제 목이 타서 그래. 도대체 그 뭐 하는 데인가 궁금해서 한번 가봤어요. 가봤더니 처음에 헷갈렸어. 이거 뭐, 무슨 카페야. 그런데 다른 거 안 봤어. 후기글만 봤어. 후기글만. 아, 내 후기가 있을까? 그거 때문에 뭔 줄 알고 놀고 있네. 놀고 있어. 세상에 구구절절이 나오는데 이거는 절대로 안 가본 사람 입에서 나온 말들이야. 아닙디다. 어? 그 말 누가 했습니까? 그 새치어 휘둘려갖고 개 좀 누가 봤습니까? 너희들이 봤습니다. 너희들이. 어? 제발 좀, 제발 좀. 아, 제가요, 우리 보리 때문에 실시간을 못해요. 빽빽거려 싸서. 그리고 왔다 갔다 막 시끄럽게 해서. 그리고 또 한마디 할게요. 아니, 보리를 죽일까요? 그러면 영상 찍을 때마다 얘를 가다 놓을까요? 아니면 얘를 죽일까요? 말해보셔. 그냥 안 봄 안 굼. 강아지가 걸어다니는 발소리 들리면 좀 어떻고 얘가 왔다 갔다 하는데 얘네 집이야 이거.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 이제 유튜브 또 촬영할 게 남았으니까 화가 나서 내가 중간에 이거 찍었습니다.